욥기 일 장 이십일 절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아멘. 사람이 세상에 올 때 울지 않은 이가 없으니 알몸으로 살아갈 인생의 고단함을 알미요 처음에는 세상을 다 가질 듯 두 주먹을 꽉 움켜쥐고 사자처럼 울부짖으며 요란을 떨었지만 세상을 떠날 때는 밥숟가락조차 들 힘이 없고 숨쉬기도 힘들어하고 빈손을 펼쳐 늘어뜨리고 침상에 누운 채 안녕이란 말도 없이 알몸으로 떠나가니 허무한 인생이 가여워 모두가 눈물로 보냅니다. 하나님이여, 인생의 허물을 알게 하소서. 헛된 욕망을 품고 잘못된 길을 가다가 상처받고 방황하지 말고 조금은 길이 더디고 조금은 바보 같더라도 정도를 가게 하소서. 독불장군이 되지 말고 더불어 같이 가며 무엇이든지 넘치게 말고 가장 좋은 것을 이웃과 나누며 우는 사람의 위로가 되게 하소서. 사는 날 동안 분노를 다스리며 아무도 미워하지 말고 누구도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기를 즐거워하며 웃으며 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